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누나 아. 한라산 꼭대기도 배달해줄 것 같은 각오가 느껴진다.
네.
아침 등산 어떤가요 물음표.
이걸 왜 이 짓거리 하고.
군장 몇 킬로 될 것 같나요?
군장 엄청 무거워요. 막 배터리랑 해가지고 해서. 아, 머리 아파. 야, 고산병인가 보다. 현 위치.
이제 다 왔네요.
사람이 없어요.
빵쟁이 보면서 쫓아갈 텐데. 더울걸 물음표.
사람이 없어.
요새 레깅스 입고 오는 사람 가끔 있긴 하던데. 이거 그런 거임 물음표. 막 힘든데 옆에서 누가 계속 말 거는 거 물음표. 키키 키키키키키.
그러지. 씨.
심박 이백 찍으면 숨이 깔딱깔딱 넘어가겠지 물음표. 크구리 핵핵핵. 트수들 진짜 너무해 키키키키. 잘 터지는데 물음표. 키키키키. 내려가자. 키키키키키키키 내려가자 키키키. 귀신 있네.
아이, 승질나 죽겠네.
터지네 키키. 그 자리다. 보는 사람도 힘들다 내려가야지. 그래 내려가.
아이씨.
내려가. 내려가자.
아, 핸드폰이 안 터지냐?
여기 처녀귀신 산행 키키키.
어쩜 이럴 수 있냐?
어휴 핑계 듣기 싫래 힘들어서 내려간다고 하지 그냥 키키.
아, 이거 별거 아니었는데.
만장굴은 터졌는데 왜 갔다 왔냐 바로 나왔어야지.
사복사복 올라가면 갈 수 있었는데.
민망하니까 자꾸 어쉬하지.
아이씨.
지가 힘드니깐 우리 핑계대고 있네.
안 와요.
어제 한라산 껌이라고 하더니 바로 하산해버리네 키키키.
아니,
역시 실패의 아이콘 프랭크.
신호가 안 터지는데 어떡해.
다음 목적지는 어디임? 시선 밴드 시선강탈. 소리야 나 한라산에서 육개장 먹고 왔다. 한라산 근처서 발가락만 담그고 컵라면 먹는 묘속. 보온병 물온도 전혀 안 내려갔겠다 키키키. 먹을 건 단단히 챙겼네. 눈물 젖은 주먹밥. 왜 묵언수행한 물음표. 키키. 할 말이 있겠음 물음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유. 먹방은 야무지네요. 그래 오늘 종일 까일 거니까 배라도 채워놓자 키키키. 이게 정상에서 먹는 라면이지.
아니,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악 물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무등산은 계속 갈궈가지고 그래 내가 간다 꼭 가고야만 한다 해서 그 악, 악, 악으로 갔었지. 근데 딱, 딱 갑자기 끊겨버리니까 의욕이 팍 사라지는 거야. 아이씨. 그러면서 새끼발가락이 엄청나게 아파오는 거지. 아이씨 하면서. 그래도 좀 더 올라가 봤어요. 거기서 바로 끊긴 게 아니라 한 이십 분 더 올라갔단 말이야. 다시 보기 보면 나와. 몇 분 정도, 몇 분 정도 텀이 있는지. 응?
아빠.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온 투수들 분들에게는 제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무슨 마무리. 마무리는 컵라면 먹을 때 끝.
정말 할 말이 없어요.
어떡해요 물음표.
너무나 죄송합니다.
먹방 마무리 대차게함. 시작도 안 했는데 마무리가 어딨어.
하지만 그것만 알아주세요.
마무리 끝났다고 움직이라 동무 총 맞고 싶니 물음표.
전 이러려고 하자, 이럴, 이럴, 이럴 생각으로 제가 했겠습니까?
마무리 먹방 했잖아. 무슨 마무리요 물음표. 키키키.
제가 이럴 생각으로 했겠습니까요?
할 말 없다는 놈이 무슨 말이 이렇게 많아. 뭐래야 마무리를 하지 키키키.
저도 정상에 가서 투수들의 이름들을 하나씩 다 불러주고 싶었어요.
아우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워. 또 또 변녀.
이러려고 그랬겠습니까?
아좀.
죄송한데 이거 천 원짜리로 좀 바꿀 수 있을까요?
몇 장이에요?
네.
한 장.
네.
전부 다 천 원짜리야?
아니, 아니요. 오천 원짜리 하나랑 해서.
아, 뭐 아침에 오셨던 분 같은데?
네네네.
다섯 장.
이 새끼 올라가다 말고 힘들어서 내려왔습니다.
네네네. 네.
크크크크크크.
뭐예요?
아니, 아니. 네, 감사합니다.
차는 못 타던 녀석이 택시는 잘 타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씨, 땀 흘려가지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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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진짜 딸배 말고 잘하는 게 없네.
오, 입구에서부터 아이언맨이. 뭘로 만든 거예요? 네.
저희 박물관은 일 층, 이 층
네.
신기하다.
보시고 야외에 있는 별관도 보시면 되고요.
네.
안에서 사진 촬영하실 때에도
프레데터.
네.
마스크 착용 꼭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피규어들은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저, 시저, 혹성 탈출.
프랭크다. 프랭크네. 원 오스본.
와.
좀 오른쪽에서.
이렇게 보면 나와?
저기 사람 올라간 곳에. 저렇게 많은데 하나만 달라 하자. 키키키. 응응. 좋다. 우어. 됐어. 오키.
어, 어.
커플 천해. 와우.
아니, 에일리언이 대박이다, 진짜. 에일리언이야, 에일리언. 와, 씨.
십이 십이 십이.
우와, 미친, 이거 작정하고 만들었다.
온마이.
그, 열차. 열차 아니야, 이거?
하지마 흡수대 찍는 거.
어? 우와. 헐, 대박. 야, 이렇게 나누니까 진짜 분위기 있다.
귀칼 hentai 봤는데.
우와. 우와, 이렇게.
야 이거 가져가자.
야, 이거 이렇게 엄청 분위기 있다, 이거.
야. 와 이건 너무 무방비인데.
우와. 우와, 야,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나루토. 우와. 그거, 그거, 그거. 나서나 만들 때.
저거 한정판이.
아, 이거 한정판이야?
개비싼 거.
여기? 뭐야?
중국 똥겜.
여기 은갈치 조림이네?
아니 푸바.
예원이네 은갈치 조림. 어떻게 보면.
이거 안에서 조작, 아, 남으시면 포장해 드릴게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이거 바로 드셔도 되세요.
네. 꽁치는 이게 꽁치입니다. 아이씨. 와, 씨. 대박. 와, 씨, 대박. 와. 와. 일이네. 이만 이천 원. 좀만 끓이고 그랬어. 열 시, 열 시쯤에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푸바.
오늘은 뭔가 좀 아쉬웠는데
푸바.
내일 더 재밌게 놀면 되죠 뭐. 마지막이니까.
수고하셨습니다.
네.
모읍지을.
오늘 방송 끝.
내일 봐요. 다들 내일 봬요. 제주 언제까지인가요?
제주 내일까지예요.
비냐 푸바.
어제 너무 춥게 잤나. 먼저 커피를 씹어야 돼요. 그래서 이 근처에 카페가
후방 좀 하지. 스타벅스 한정판 삼 탄.
여기로 가면 되겠다. 스타벅스 한정판을 하나 더 또 먹어보죠. 까망, 까망베리 같은 경우에는 검은콩 우유야, 그거.
회사방입니다.
검은콩 우유에다가 팥빙수 그 인절미 섞은 느낌. 와, 이씨, 이게 스타벅스였구나.
아까 에이케이 사온 거 꺼내자. 특이하긴 하다.
특이해서.
경쟁자인가?
자, 이번엔 뭘 먹냐.
배민원이요. 키키.
제주 쑥, 쑥떡 크림, 쑥떡 크림 프라푸치노요.
뽑기 타임.
이빠이요. 뭔가 이상한데?
사용화님 이번 달 카드 결제 금액이 연체되셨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입금 부탁드립니다. 척추부터 울대까지.
감사합니다.
주문해서 배달하시는 거 아니나시?
에?
주문해서 오신 거 아니나시?
아니요. 먹으러 왔어요. <laughs>
아니 저기 배달하시는 것 같아서 그 저기 오토바이 타고 그러니까
아, 예. 예, 육지에서 배달하다가 제주도가 너무 궁금해서 와봤어요.
그 여기서는 안 하시고?
여기서도 해요?
해요? 어디서 해요?
어, 광저우에서 해요. 전남 광저우에서 하는데.
아, 그러면 여기는 그냥 오토바이 갖고 놀러 오신 거?
예, 놀러.
아, 근데 차림이 딱, 딱 그거.
아.
<laughs> 그래서 중문 쪽에서 오셨나?
<laughs> 아. 이거 뭐야? 뭐지 이게?
요거트 드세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저, 선생님, 혹시 이게 뭘, 뭘까요?
냉국이요.
냉국에,
제주도 냉국. 어, 된장이랑, 예, 예, 된장이 들어가요.
된, 아, 된장이 들어가 있어요? 아, 아, <laughs>
제주도는 된장이 들어가요. 원래 냉국 다 된장이 조금씩 들어가요.
아, 우, 처음 먹어봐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와, 우와. 아니, 제주도 사투리를 써가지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빵빵 하니까 영어로 브레드 나오네.
네, 네.
앞에 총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시면 돼요. 네, 시작하시면 돼요.
와, 씨. 와, 이, 와. 오우, 오우, 야, 씨.
아주 잘하고 있어요.
에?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 팔이, 팔이 너무 아파요.
천천히 하세요.
오, 오, 세상에. 에이.
촬영 중지할게요.
아, 네네.
촬영 중지하시고,
어, 오.
네, 아주 잘했어요.
아, 이 정도면 좀 괜찮은 편인가요?
네.
일 점 차이로 이벤트는 안 됐어요.
일 점이요?
네.
아!
백십오 점부터인데.
예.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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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흔드는 게 습관이 돼버려가지고.
잘했어.
왜 백십오 점 나오면 뭐 있음 물음표.
상품 준대.
흔들어주면 권총이 말을 잘 들음. 이 시간이면 성산 월출봉에서 붉은 노을 보면서 붉은 노을 노래 들으면서 제로투 추면서 놀고도 남고 있었겠다.
아이, 니 뽕이야, 임마.
배 타고 몇 시간 걸리나요? 여수 가는 것 하지 왜 목포 가는 것 하물음표.
보세요.
오토바이 들어갑니다.
이따가 또 하는 거 아니냐. 공항도 안마의자 오지게 켜부렸구먼. 안마 잘 점령했네.
일 층이에요.
일층 앞에 식당 입구 왼쪽에 비상구 계단이 있어요.
네. 네.
계단도 내려가세요.
아니, 페라리가 있어? 이런 미친. 야, 페라리를, 배를 틔운다고? 야, 이쌍. 페라리를.
일단 켜고 생각.
자, 삼 일간의 대장정. 정말 재밌었습니다. 즐거웠고요. 내일 방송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삼 일간 또 시청해주시고, 또 많이 갈궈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또 그 앞에 뭐냐, 그, 그 가이드도 해주시고, 아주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매일 일찍
투수들도 고생이 많았어요. 방송 끝!
아까 테라범 사진 소리.